저 와인잔 사러 다이소에 왔답니다. 종류가 얼마나 많은지? 와, 많다. 더 좋은 건 정말 싸다. 와인잔 샀어요. 이 소리 좋죠? 와인은 마시고 취하는 게 아니라 와인은 가까운 사람끼리 좋은 시간을 보낼 때 쓰는 분위기 아니겠어요? 안녕하세요. 저 와인잔 샀어요. 이번에 모처럼 마음 먹고 새로 와인잔 몇 개 구입했답니다. <laughs> 좋죠? 저는 와인은 근사한 곳에서 근사한 사람, 좋은 사람들, 근사한 사람들, 그리고 좋은 이야기 나누면서, 그리고 아주 고급스러운 음악이 배경으로 흐르면서 향을 즐기는 그런 분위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저는 와인은 집에서는 아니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뭐 상황이 상황이니 그럼 이번에는 집에서 한번 와인바를, 홈바를 만들어 봐야겠다 생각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저는 술을 좋아하진 않아요. 아시겠지만 저는 그냥 분위기가 좋아서 물이면 어때요? 맥주? Why not? 그게 무엇이 됐든 술을 먹어서 취하는 게 아니라 분위기에 취하고 싶어서 와인잔을 선택했답니다. 이번 명절엔 가족끼리 앉아서 와인 한 잔, 콜란들 어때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번에 좋은 시간 보내세요, 여러분. 트로트면 어때요? 클래시컬 뮤직이면 좋겠죠? 가요는 어때요? 팝송은 어때요? 응? 음악이 없으면 또 어떻겠어요? 편안한 사람과 좋은 시간을 보내는 거? 아니면 혼자는 왜요? 혼자도 충분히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답니다. 콜라, beer, tea, <laughs> 그리고 와인. 여러분, 와인 종류 많은 거 아시죠? 여러분, 와인 싼 거 아시죠? <laughs> 어쨌거나 잠깐이나마 좋은 시간 보내보세요. 와인잔 하나 이번에 어떠세요? 다이소 한번 가보세요.